네, 이렇게 오 층을 일 부 영상으로 했고 지금은 사 층 이 부 영상입니다. 사 층에 내리시면 엘리베이터랑 내부에 유리 진열장이 있는데요. 진열장 안에는 우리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다양한 원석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어, 저기 밑에 복어 박제도 보이네요. 오. 그리고 안쪽으로 이동하면 또 다른 유리 진열장이죠. 암모나이트 화석이랑 진주, 암석들도 보이는데 제가 암석은 잘 모릅니다. 그리고 호박들이랑 팔찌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이아몬드 전문점입니다. 롤렉스 시계, 진짜 롤렉스 정품입니다. 그리고 다이아몬드 팔찌, 여기는 공공칠 가방 안에 다이아몬드 나석들이 아주 예쁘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은 핑크 다이아몬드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사장님이. 확실히 남자가 봐도 와, 확실히 다이아몬드가 이쁘긴 하네요. 와, 커팅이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모든 주얼리 안에는 천연 다이아몬드라고 하셨던 것 같습니다. 샤넬, 샤넬 진주 목걸이, 아, 이쁘다. 그 다음은 모르는 사람이 없는 에르메스, 에르메스 반지도 이렇게 있었어요. 그 다음 부스로 넘어가서는 아주 많은 주얼리들과 나석들이 있었습니다. 여기서는 나석도 나석이지만 주얼리가 가장 눈에 띄었는데요. 사장님이 직접 디자인하고 하셨던 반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모르겠지만 다른 매장과는 다르게 반지의 디자인이 어, 되게 개성이 넘쳤습니다. 너무 이뻤어요. 반지 같은 경우 목걸이랑 이렇게 이제 목걸이랑 귀걸이랑 세트로 되어 있기도 하고요. 얇은 거를 실반지라고 하나요? 제가 주얼리는 잘 몰라가지고 아무튼 호불호 없이 이뻤습니다. 그 다음에는 케이스 안에 들어가 있는 보석들, 이 친구들도 사장님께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게 가격을 말씀해 주시고요. 라벤더 문쿼츠, 어, 페리도트 되게 이쁘다 중간에. 여기도 라벤더 문쿼츠, 그 외 여러가지 보석들, 뭐 가넷, 시트린. 너무 빨리 지나가네. 천천히 찍었어야 됐나봐요. 그리고 반지 같은 경우는 왕관 모양, 또 지나가네. 왕관 모양, <laughs> 왕관 모양이 좀 독특한 친구들도 있었고, 지금 여기처럼 나석 밑부분에 조각을 해가지고 나석 안에 막 아름다운 그 달 모양이 보이시죠, 여러분들? 위에 달, 별 모양 이렇게 되어 있는 나석들도 있더, 있더라고요. 여기는 약간 좀 중세시대 기사들 약간 갑옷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되게 멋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열쇠 모양, 진짜 뭐 차원의 문으로 나갈 수 있을 것만 같은 아주 멋있는 열쇠 모양의 주얼리가 있었어요. 제 목걸이 하나 진짜 갖고 싶긴 하더라고요. 너무 이뻤어요. 자수정으로 된 열쇠 모양.
그 다음에는 케이스에 이제 메인 보석이랑 사이드 보석 같은데, 이제 많은 분들이 어떻게 세팅하면 이쁘겠다, 약간 이거를 약간 쉽게 느낄 수 있게끔 되어 있던 것 같아요, 제 기준에는. 그 다음 부스로 넘어가서 여기 부스는 두 가지 부스가 있더라고요. 하나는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것처럼 팔찌 귀걸이, 이게 목걸이 이렇게 되어 있는 반면에 반대편 부스는 어우 엄청 많아요, 보석들이. 근데 일단 제가 촬영하느라 이게 작은 장신구 촬영할 때는 이게 포커스가 이제 카메라 포커스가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집중하느라 <laughs> 제대로 못 봤습니다. 다음에 한번 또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반지입니다. 에메랄드 이렇게 보이네요. 뭐 가넷, 오팔, 자수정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는 제가 양 열 손가락에 전부 다 착용하고 싶을 정도로 이쁜 보, 보석 반지도 많았어요. 음. 가격도 전부 다 기재되어 있던 것 같아요. 여기는 제 그림자로 촬영을 잘못했습니다. 반대에서 찍었어야 됐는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자수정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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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급하게 촬영하느라. 여기는 목걸이입니다. 이게 자수정만 눈에 들어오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자수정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여성용 목걸이인데 제가 하고 다니고 싶었어요. 그리고 대형급 무결, 무크랙 아무것도 없는 진짜 완, 완벽한 로즈쿼츠. 여기가 이제 그 옆에 부스, 똑같은 부스입니다. 여기는 우리 많은 분들, 고객님들이 오셔가지고 직접 고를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수백 가지, 아 수천 가지 정도 될까요? 그 정도의 나석들이 쫙 있습니다. 너무 이쁜 거 있죠? 그렇게 이제, 아 너무 급하게 찍었네요. 네, 이렇게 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보석들을 이제 딱 고르시면은 그에 대한 이제 가격도 친절하게 설명해 주십니다. 어, 저는 여기서 다 가지고 싶었어요. <laughs> 다 이쁘잖아. 보석이 안 이쁜 게 어딨어, 그죠? 다 이쁘잖아요. 가넷도 이렇게 보니까 야, 진짜 이쁘네요. 촬영하느라 제대로 못 본 게 한이 남습니다. 그 다음에 상호명입니다. 르보 주얼리, 종로구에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다양한 유색 보석들. 제가 원래 상호명은 절대 말씀드리지 않는데 사장님이 명함 하나 촬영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아유, 이런 깊은 행사, 이 뜻깊은 행사에는 당연히 촬영해드려야죠. 예. 이 유색 보석 같은 경우도 너무 이쁜 거 있죠? 이렇게 케이스에 담겨있는 게 확실히 저는 그냥 대충 이제 케이스에다가 끼워서 저 보관하고 있는데, 아, 여기서 중요한 거, 저거 암몰라이트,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암몰라이트가 화석인데 암모나이트가 이제 보석화된 거거든요. 화석 중에 유일한 게 보석으로 분류되어 있는 친구로 알려져 있는 멋진 보석이죠. 저거를 촬영한다고 하는 거를 까먹었습니다. 예, 성급하게 촬영하다 보니까 르보 주얼리, 네, 이렇게 종로구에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가지고 여기는 작은 보석들이에요. 이 친구들은 약간 좀 제 주얼리는 잘 모르겠지만 실반지보다 살짝 큰 사이즈에 그냥 세팅하면은 보석이 좀 돋보일 것 같아요. 그냥 맨살에 보석만 딸랑 있는 듯한 그런 느낌, 보석이 돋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수정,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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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 아, 아 어디가, 아 자수정을 촬영을 좀 제가 잘 못했네요. 그냥 넘어가 버렸네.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와서는 여기는 팔찌 전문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팔찌들이 정말 많죠. 이게 되게 고퀄리티도 엄청 많습니다. 팔찌마다 택이 달려 있는데요. 그 택에는 금액이 적혀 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촬영하느라 제대로 못 봐가지고 정확하진 않지만 아마 금액이었던 것 같아요. 아, 금액 맞네요. 금액이 맞네요. 대형급 카이아나이트에, 그리고 이제 펙톨라이트, 이게 라리마. 아, 라리마 여러분들 엄청 좋아하시죠? 일부분만 이제 커팅해놓고 폴리싱된 부분 진짜 바다를 담은 듯한, 야, 이건 진짜 레전드 작품이었습니다. 라리마. 캬, 죽여준다 진짜. 그리고 대형급 이십 밀리미터 정도 넘는 라리마 팔찌도 보였고요. 큰 오팔도 있었고요. 이 부스는 다른 분들이 이제 우리 고객님들이 팔찌 만들고 계셔가지고 제, 제, 제대로 촬영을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 부 영상은 여기서 말, 빨리 마무리하겠습니다.